저희가 한국말 하다 보면 저희 한국 사람들도 이런 상황이 되게 많죠. 그랬을 때 원어민들은 어떻게 쓰는지를 지금부터 좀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한국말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를 영어로 한번 스스로 영작을 해줘 보세요. 왜냐면은 내가 영작한 거랑 실제로 원어민들이 쓰는 거, 그러니까 그 사이에 얼마나 큰 갭이 있는지를 스스로 먼저 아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 챕터 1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앞으로 다양한 상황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건데 이거를 하려고 하는 가장 큰 요지가 뭐냐면 내가 만든 영어랑 그리고 원어민들이 실제로 쓰는 영어 그 갭을 줄여나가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하는 영어가 한국말을 영어로 바꾼 조금 어떻게 보면 콩글리시 영어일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근데 그거를 자꾸 자꾸 원어민들이 쓰는 그 영어에 가까워지도록 연습을 할 거예요. Alright? 자, 그러면 각자 한번 영작을 하신 다음에 정답을 한번 같이 볼게요. Alright? 어때요? 조금 큰 차이가 있었나요? 내가 영작한 것과 원어민들이 실제로 쓰는 것과. 자, 지금부터 그러면 각 문장마다 왜 원어민들이 이렇게 썼고 어떤 뉘앙스를 갖고 썼는지 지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A. Sarah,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for helping me out last time. It means a lot to me. Sarah, 나는 너한테 고맙다는 말을 좀 전해주고 싶었어. 이런 뜻이죠. 자, 이거를 제가 학생분들한테 보여드리면 항상 저한테 질문하는 게 선생님, 근데 여기 왜 갑자기 과거형이 들어가야 돼요? 요거 그냥 현재로 그냥 I just want to라고 하면 안 돼요? I just want to say thank you라고 하면 안 돼요? 돼요. 요렇게 하셔도 돼요. 자, 근데 제가 여기다 ed를 넣은 거는 뭐냐면, 과거형을 쓴 건 뭐냐면 I just wanted to라고 하면은 뭔가 조금 더 공손하고 이렇게 상대방이 부담스럽지 않게끔 내가 우회적으로 말하는 느낌 좀 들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이런 느낌이 더 들 것 같아요. 즉흥적으로 지금 내가 고마워 이렇게 하는 것보다 내가 너한테 받았던 그 도움, 거기서부터 얻었던 그 도움, 그 고마웠던 마음이 늘 내 마음 속에 있었어. 내 마음 한켠에 있었어. 그래서 지금이라는 자리를 빌어서 너한테 꼭 고맙다는 말을 전해주고 싶어. 이런 느낌이 조금 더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라면 이런 식으로 과거형을 써서 쓸 것 같아요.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very much for all of your help.
Look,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for all your help.
I just wanted to say thanks for your help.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for helping me out last time. 선생님, help me out이랑 그냥 help me의 차이점이 뭐예요? 자, 이것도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help me와 help me out의 차이점은 help는 그냥 단순한 도움을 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help out은 해결해 주는 느낌이에요. 자, 보시면 help out에는 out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어. 그러니까 내가 어떤 문제, 어떤 곤란한 상황 속에 있을 때 누군가가 나를 거기서 out, 꺼내준 거야. 그 말은 돌려서 말하면 그 문제를 해결해 줬다라는 의미랑도 같아요. 그래서 help는 그냥 단순한 낮은 차원에서 도와줌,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해 줬냐 안 줬냐 그건 몰라. 그냥 도와줬다는 뜻이야. 근데 help me out은 도와주고 심지어 그 문제까지 해결해 줬다. 나를 그 어렵고 곤란한 상황에서 꺼내줬다라는 의미까지 포함이 될 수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그 느낌 갖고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I just wanted to say thank you for helping me out last time. 너가 지난번에 나 어려운 상황 있을 때 그 문제를 해결해 줘서 너한테 고맙다는 말을 꼭 항상 해주고 싶었어. 그게 내 마음 가운데 늘 자리 잡고 있었어. 이런 뜻이야. Alright? 그리고 나서 It means a lot to me. 자, 이거는 되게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생소하게 다가올 수도 있는데 그것은 의미한다 많은 것을 나한테. 직역하면 그건데 이거는 이런 느낌이야. 원어민들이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인데 너한테는 아무런 어떤 큰 그게 아닐 수도 있겠지만 나한테는 너무나도 큰 소중한 거고 나한테는 너무나도 큰 의미로 다가왔던 거야. It means a lot to me. Thank you very much. 이거 진짜 많이 써요. It means a lot to me.
Yeah, thank you. This means a lot to me.
Thank you, Albert. It means a lot.
자, 그랬더니 두 번째, Oh, Tim, you don't have to thank me for that. Oh, Tim, you don't have to thank me for that. 그런 거 갖고 고맙다고 안 해도 돼. 이런 느낌이죠. 그랬더니 no, seriously. 자, seriously라는 단어. 자, 이거 원어민들 진짜 많이 쓰는데 여기서는 진지하게 라는 뜻이 아니에요. 물론 그렇게 쓸 수 있는 상황도 있어요. 근데 그런 뜻이 아니라 농담이 아니라 아 진짜 장난 아니라 이런 느낌이야. 아 진심으로 no seriously you helped me a lot. 넌 진짜 나한테 많은 도움을 줬어. 이런 느낌이야. 아 진짜로 아 근데 진짜 농담 아니라 너무 진짜 나한테 큰 도움을 줬어. 이런 느낌. Alright? 그리고 and I really appreciate it. 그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해 라는 뜻이죠.
And actually, 그리고 사실 I got something for you. 나 오늘 너를 위해서 준비한 게 한 가지 있어. 이런 뜻이요. 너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어. 이런 거를 그냥 I got something for you 라고 하셔도 돼요. Alright? 그리고 선물을 이제 준 상황이죠. 그랬더니 뭐라고 말해요? B가 "Oh, Tim, you didn't have to do this." 자, 이거 진짜 중요해요. 내가 상대방한테 뭔가 뜻밖의 어떤 선물을 받았을 때 원어민들이 진짜 제일 많이 사용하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뭐 또 이런 거, 우리 한국 사람들, 뭐 이런 걸 또 주시, 이러잖아요. 원어민들은 "You didn't have to do this. You didn't have to do this."
Here.
What do you... You didn't have to.
Made you a little something.
Didn't have to do that.
A little peace offering.
Oh my God, Wes. The dress? You didn't have to do this.
자, 그랬더니 A가 "Well, I mean, it's not much. 별거 아니야. It's not much. 별거 아니야. But I hope you like it. 근데 참 너가 좋아했으면 좋겠다. 뭐 요런 느낌인 거죠. 오케이? 자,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 다음 시간에 좀 더 다른 상황을 갖고 영상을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Alright, bye!